늘 무시당하던 사람이 한 가지 습관으로 인생을 바꾼 이야기. 안녕하세요. 요가마인드 제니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마음속에 품고 있지만 쉽게 말하지 못하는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바로 내 말이 아무도 듣지 않는 것 같고 무시당하는 느낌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회사에서, 가정에서, 친구들 사이에서 내 의견이 가볍게 여겨지거나 무시당한다고 느끼는 순간 그 마음의 무게는 참으로 크고 무겁습니다. 무시당하는 느낌, 그 끝없는 외로움. 민수 씨는 직장 생활을 하면서 늘 같은 자리에서 같은 느낌을 받았습니다. 회의가 시작되면 그는 늘 가슴이 두근거렸고 입술은 굳어버리곤 했습니다. 오늘만큼은 꼭 내 의견을 내고 싶었지만 막상 말을 꺼내려 하면 머릿속이 하얘지고 입술은 얼어붙었습니다. 주변 동료들은 이미 다른 얘기를 시작했고 상사는 민수 씨를 향한 눈길조차 주지 않았습니다. 그 순간 민수 씨는 자신이 투명인간이 된 기분이었습니다. 내 말은 왜 아무도 듣지 않는 걸까? 퇴근길에도 집에 돌아와서도 그 질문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자기 자신을 탓하고 자책하는 생각이 마음을 무겁게 짓눌렀죠. 자기 의심의 늪에 빠지다. 민수 씨는 점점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숨기기 시작했습니다. 내가 말하면 누군가 웃을지도 몰라. 차라리 조용히 있는 게 나을 거야. 이런 생각들이 반복되며 그는 마음의 문을 닫아버렸습니다. 하지만 마음 깊은 곳에서는 외로움과 무력감이 커져갔고 그럴수록 더 스스로를 몰아붙이며 힘들어졌습니다. 깨달음의 순간, 나를 존중하는 법을 배우다. 어느 날 민수 씨는 우연히 자기계발 서적 한 권을 펼쳤습니다. 그 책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남들이 나를 존중하게 하려면 먼저 내가 나를 존중해야 한다. 그 말은 민수 씨의 마음을 깊이 울렸고 그동안 자신을 제대로 존중하지 못했다는 사실을 깨닫게 했습니다. 자기 존중 한마디 연습법. 민수 씨는 매일 아침 거울 앞에서 자신에게 말했습니다. 나는 존중받을 가치가 있다. 내 생각과 감정은 소중하다. 처음엔 어색하고 쑥스러웠지만 하루하루 그 말이 마음 깊이 스며들면서 따뜻한 힘이 솟아나는 걸 느꼈습니다. 마음속 다짐과 경계 긋기. 민수 씨는 힘든 순간마다 마음속으로 이렇게 다짐했습니다. 나는 존중받을 사람이다. 또 부당한 대우를 받을 때는 단호하지만 부드럽게 경계를 긋기 시작했습니다. 이건 내 한계다. 나는 이런 대우를 받아야 할 사람이 아니다.
작은 행동들의 변화. 민수 씨는 회의 중에도 조금씩 달라졌습니다. 저도 한 말씀 드려도 될까요? 이 부분에 대해 제 생각은 이렇습니다. 처음엔 긴장했지만 점차 자연스러워졌고 동료들도 그의 의견을 경청하기 시작했습니다. 회의에서 동료가 말을 끊었을 때 민수 씨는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죄송하지만 제 말이 끝날 때까지 조금만 들어주세요. 그 순간 민수 씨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그 말을 하면서 마음이 한층 단단해졌습니다. 동료들은 잠시 말을 멈추고 민수 씨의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었습니다. 점점 커지는 자신감과 변화. 시간이 흐르면서 민수 씨는 자신감 있게 의견을 표현하게 되었고 사람들의 태도도 달라졌습니다. 그가 존중받는 사람이 되자 그 자신도 더 단단해졌습니다. 자기 존중 회복을 위한 솔루션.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첫째, 매일 아침 자기 자신에게 존중의 한마디를 건네보세요. 나는 존중받을 가치가 있다. 내 생각과 감정은 소중하다. 둘째, 힘든 상황에서는 마음속으로 다짐해보세요. 나는 존중받을 사람이다. 셋째, 부당한 상황에서는 부드럽지만 확실하게 경계선을 긋는 연습을 해보세요. 이건 내 한계입니다. 나는 이런 대우를 받아야 할 사람이 아닙니다. 넷째, 가까운 친구나 가족과 말하기 연습을 하며 자신감을 키우세요. 다섯째, 작은 성공을 인정하고 스스로 칭찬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마음이 변하면 행동이 달라지고 인생도 바뀐다. 자기 존중감이 회복되면 내가 세우는 선과 경계가 뚜렷해지고 행동에도 긍정적인 변화가 찾아옵니다. 그 결과 내 주변 환경과 관계가 달라지며 삶의 질이 크게 향상됩니다. 누구나 무시당하는 듯한 순간을 겪습니다. 그때마다 자신을 존중하는 연습을 멈추지 않는다면 분명히 인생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 나는 존중받을 가치가 있다. 이 한마디로 내 마음을 지켜주세요. 당신이 바로 변화의 주인공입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닿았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마음 공부의 흐름을 함께 이어가 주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과 생각도 나눠주시면 저도 따뜻한 마음으로 읽어보겠습니다. 다음 에피소드에서 또 만나요.